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장 십사 절. 아이리시 속담에는 춤추지 못하는 자에게 칼을 쥐어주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사이면서도 시를 쓰고 악기를 다루며 춤추고 노래했던 다윗을 연상시킵니다. 모세도 그렇습니다. 서슬퍼런 애굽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해낸 위대한 지도자이지만 그는 노래하는 시인이었습니다. 출애굽하던 그날에도 노래했고 삶을 마무리하는 즈음에도 여전히 노래합니다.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노래를 불러야 할까요? 노래는 노랫말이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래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하늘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땅은 그 입의 말을 듣습니다. 그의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그 말은 이슬처럼 맺힙니다. 주의 말씀은 풀 위에 가는 비가 되고 채소 위에 단비가 되어서 사람들의 마음에 흘러내립니다. 말씀이 노래가 되는 것은 성육신의 신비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듯 말씀이 노래가 되어 예배 가운데 불릴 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죽은 문자가 뛰어놉니다. 박제된 언어가 춤을 춥니다. 주의 말씀을 내 입의 노래로 삼으십시오. 메마른 우리 영혼에 한 줄기 비가 내릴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이름과 그 안에 담긴 주님의 성품을 노래합니다. 반석이신 하나님은 흔들림 없고 완전하시며 그분의 길은 올곧고 굽어짐이 없습니다. 거짓 없으신 하나님은 언제나 정의롭고 진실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아버지의 성품을 자식들은 닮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악을 행하고 흠이 있고 거짓되며 어리석고 무지합니다. 이런 사람을 누가 그 아버지의 자녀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노래하는 이유는 그분의 성품을 닮기 위함입니다. 세상을 닮은 나의 인격을 바로잡기 위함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를 닮기 원함이라. 수도 없이 찬송을 불러왔던 내 성품과 인격은 과연 얼마나 주님을 닮아 있습니까? 노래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이스라엘의 역사가 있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신 과거의 모든 일들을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야곱을 그의 기업으로 택하셨습니다. 광야 속 그들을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지킴같이 지키셨고 마침내 가나안 땅의 젖과 꿀로 인도하셨습니다. 모세의 노래는 하나의 서사시입니다. 한 민족의 역사와 그에 대한 해석이 있습니다. 공동체가 어우러져 함께 부를 노래입니다.
개인의 감정과 체험에 치우친 현대 교회의 노래들은 지극히 개인주의화 되어 있는 우리 신앙과 닮아 있습니다. 남과 북이, 동과 서가, 노인과 젊은이가 함께 어깨 걸고 춤추며 주께서 하신 일을 노래할 그날을 소망합시다. 시대가 어두울수록 좋은 노래는 사람들에게 살아갈 이유를 일깨워줍니다. 말씀을 나의 노래로 삼고 주의 성품과 그분이 하신 일을 노래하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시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